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 이거 하나만 듣고 가세요. 이거 하나만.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얼, 얼마 걸리는?
금방 해요. 뭐 한 삼 분이면 끝나요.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자, 이거 봐봐.
좋았다.
이 그래프가 특정 사분면을 지금 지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거든. 그리고 얘는 어떤 뜻이냐면요. y는 x분의 오라는 유리함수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야. 그럼 이미 점근선 y는 이라는 아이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자, 근데 x축, y축을 내가 이렇게 좀 그려볼게요. 원래 유리함수 그릴 땐 이제 x축, y축을 그리면 안 되는데 x축이 확실하게 y는 이보다 아래에 있다라는 건 내가 그릴 수가 있겠지. 근데 나머지 점근선이 문제야. 나머지 점근선. 나머지 점근선에 해당되는 x equal p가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그려진다고 내가 가정을 해볼게. 그럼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근선 기준으로 무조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얘가 x equal p니까 무조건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어. 이렇게. P가 x축보다, 그냥 y축보다 오른 왼쪽에 있게 되면은 삼, 사분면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어. 이렇게. 그치? 그럼 삼, 사분면을 안 지나려면은 무조건 여기에 있는 점근선 P 하나가 얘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그럼 확실한 거는 P가 확실하게 양수가 되겠구나라는 거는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럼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오고, 근데 이게 기껏해서 이렇게 보내놨더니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이러면은 여기 삼, 사분면을 지나게 되어 있지. 그럼 얘가 쭉 올라가면서 모양이 요렇게 될 때가 딱 닿을랑 말랑이 순간이지. 그럼 여기에 있는 요, 요 점을 뭐라고 부르지? 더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뭐라고 불러?
이거 뭐라고 불러요?
Y절.
음, 무조건 사분면 지난다 그랬더니 절편 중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절편, x절편을 판단하지 말고 y절편으로 판단하세요. 무조건. y절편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y절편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래야 얘가 쭉 올라가면서 여기 삼, 사분면을 거치면서 지나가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같은 것까진 된다고. 그럼 여기서 y절편 찾게 되면은 여기에 영 집어넣었을 테니까 마이너스 p분의 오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럼 요거 딱 넘기면은 p분의 오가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식 만들 수 있지. 근데 문제는 분모에 p가 들어가 있으니까 p를 이쪽으로 올려야 되는데 양변에 그냥 p를 곱하게 되면은 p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잖아. P가 처음부터 점근선 위치 때문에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걸 먼저 찾아놨으니 p는 양수라는 걸 알고 있어 우리가. 그럼 양변에 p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러니까 이 p라는 아이가 오보다는 크거나 같을 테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값은 이분의 오보다는 크거나 같은 게 될 거고, 요거 만족하는 정수 p의 최소값 찾으라 그랬지. 답 얼마 돼요? 삼이 돼야 된다고요.
오.
좋았다, 좋았다.
됐습니까? 예.
좋았다. 아, 얘들아, 전술 좋았다.
예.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아, 안 돼요.
아, 나 집 가서도 진짜 노예처럼 해. 씨발.